겐지 컷. 트레 리콜 없고.
그래 콜.
잡았고. 호우 잡았고. 루시우도 잡았고. 아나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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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Good. 이사이는 찾았다. 정답 이거다. 위도우 맵인데. 리알토 오랜만에 나왔는데 위도우 한 판 해야지. 근데 리알토 진짜 오랜만인 것 같다. 한 반년 만인 듯? 반년 됐다. 진짜 반년 넘은 듯. 호전 잡아주고.
더 해줘.
하나 더 했어.
더 해줘.
하나 더 하긴 좀 힘들 것 같은데?
해줘.
안돼. 팀게임인데 너네가 해야지.
해달라면 해줘. 해달라면 해줘.
알았어 알았어 해볼게.
위도우 맵이잖아. 야, 또 파밍 시켜놨어, 대신에.
대가리 깔았어. 레킹볼.
볼 개핀데?
힐 줘야 될 것 같긴 해.
아, 거기 거기 아 뭐야?
아
야, 필, 필, 필.
아니 애들이 죽지 않아. 나이스.
아, 씨.
밀었다. 야 소전 딱필.
어.
소전 딱필.
캐리.
개비.
다행이다, 와.
소전 반피.
안중.
소전 잡았고.
어, 나이스.
트레 잡아놨다잉.
둠피.
마무리를 딱 했다.
준비 내가 잡을까? 아, 공주 공 썼다.
볼게, 나 앞에 볼게.
나한테 올라나? 나한테 안 왔는데? 어? 나한테 왔네? 뭐야 어디서 태어난 거야 얘. 위였구나. 트레 딱필.
트레 뒤치.
반피야. 트레 아직 반피야.
야, 맞고 왔어.
반피 리콜 빠졌다.
어, 씨발.
나 거기 없어.
어, 난 살아볼게.
여기 위도 공 찬다.
빨공인데? 좀 적었어.
아니 아니 뒤에 왔어.
다 집어넣게 해놨거든, 얘?
루슈 잡았거든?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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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밀면, 밀면 돼, 포인트 밀면 돼, 내가.
어, 둠 나한테 둠 나한테 둠 나한테. 어, 둠트 나한테.
너 버티기만 해도 된다.
놀러 갈게.
버티기만 해. 나 포인트 잘 할게.
버티, 버티게 버티게. 둠피도 반피.
선피, 선피,
둠피필 둠피필.
선피 패면 돼. 나이스, 루시, 루시, 루시.
루시우필 루시우필.
어, 하늘 날았어. 캐릭터, 캐릭터.
이런 거 익숙해. 내 밀게 내 밀게 민기야. 야 게임이 빡세다잉.
포인트, 포인트, 씨발, 포인트 밟아 이겨. 아.
아비.
뭐야?
야 트레만 못 오게 하면 돼.
야, 하루 종일.
트레만 트레만 못 오게 하면.
이거 준이가 트트전만 해주라. 트트전하고 우리 화물 위주로 돌리자, 그냥.
음 이거 젠야타 달고 트트 딱 달고 그다음에 둠피 오는 거는 민기가 재우고 뚝 까고 잡는 걸로.
그거 가는 거 내가 그것도 봐줄게. 투창도 봐줄게, 내가.
<laughs> 플랜 완벽한데
그러니까 플랜은 완벽한데 이대로 안 되는 게 문제야, 이거.
그러니까 플랜 완벽해. 민기야 너가 다 재워야 된다. 너 이 회 우승 리거잖아.
또 오버워치 원이라 적용 안 되는데.
네.
얘네 돌아요. 다 좀, 다 좀. 우리 하나 다 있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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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키리코 잡았어. 트레도 잡았고.
아이고 나 나이스. 점피, 점피.
야, 다 하는 중, 다 하는, 어, 때려버려.
아, 까비.
트레 잡았어, 트레 잡았어.
죽었어 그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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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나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여!
위도우는 내가 볼게.
내가 볼 거야?
잡았어.
키리코, 키리코.
거, 야, 거쪽에 누가 자꾸 밟냐 막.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어, 제발.
와, 씨발.
어, 둔반피.
아, 안 되나? 어, 까비.
야, 잠깐만.
아, 에반데? 아, 저기 안 죽네.
이, 이걸 지는 거는 어, 나 용서할 수 없어 우리 팀.
막턴 되나?
아, 씨발.
야, 위도우는 잡아놨어.
트레 컷이야, 트레 컷.
아,
할만해, 할만해.
아.
아, 나 이거.
둔피 거점이야. 나이스.
야, 루시오 볼래, 준아, 여기. 포인트, 포인트 루시오.
전적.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 번도 진 적이 없다. 진짜 다 나가버리네.
이게 다야.
진짜 야무지게 다 잡았는데? 이거잖아 얘들아, 이거야. 아, 나 트레이서 한 판 해보고 싶은데 뭐 할까요? 캐서디 한번 다 조지자. 님들?
빠질게요. 그래 조심.
겐지 오른쪽 아래 사운드? 이사이눈. 야, 그 키리코 필. 트레 잡았고.
루시필, 루시필.
겐지 필. 겐지 필.
끊었어.
딱. 어. 붙였네. 겐지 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그랩도 빠지긴 했어. 살려줄래? 겐지 컷. 트레 리콜 없고.
그래, 노리콜.
잡았고. 호우 잡았고. 루시우도 잡았고. 아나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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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굿. 이사이는 찾았다 정답. 이거다. 어?
어, 끌렸.
야, 그거는 그건 류재홍이 와도 못 살리겠다.
뭐, 이게 끌리냐? 이건 자연재해야.
저것도 못 살린다잉. 날 살릴 수 있을까 얘들아 너네들이?
네, 나노 겐지.
그래 딱 필.
나 힐 줘. 힐 줘야 돼. 오케이, 키춘에 좋아.
먹었어요. 갔어요.
어.
어?
이게 낭만이지.
빠지고.
이게 진정한 낭만 중에 낭만이다.
탱커 반.
저런 사기챔들이 날뛰고 파는 이 오버워치판, 여기서 캐서디를 하는 나?
필커 피해? 나 끌렸다.
진짜 멋지다.
그래 빠졌어.
아나 피일인데? 그래도 피일인데? 키리코도 피일인데? 잡았고? 이거 어딨어? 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다닥.
뒤에 트레?
다 잡아버려 얘들아. 나이스. 키리코까지? 고길동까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위도우.
엥 에, 살려줘. 어 잠깐만. 어어어 어, 난 간다. 이럴 때 계속해. 야, 이런 판은 뭘 해도 이길 판이에요. 예.
그래 빠졌어.
내가 위도우 해도 이겼어 이거는. 화물 내가 갈게. 근데 누, 누가 있는지는 모르겠어.
오늘 두둑 맞는다.
야, 뭐, 뭐가 사라졌다 방금. <laughs> 뭐가 점프하다 죽었는데? 트레 잡았어.
그래 빠졌다.
엔드기네. 나 잔다. 일어났다. 나이스. 이렇게 쏘면 이기긴 해야 돼. 진짜 기가 막혔다 에임. 이번 판 진짜 야무졌다. 오랜만에 캐서디 한 판 진짜 야무지게 했습니다. 인정하시나요? 진짜 캐서디 진짜 오랜만이다. 오버워치 원 이후로 이렇게 재밌게 한 적 처음인 것 같아 나. 이제 이제 관 속으로 보내줘야 될 것 같긴 해. 어. 이제 더 이상 못해. 오버워치 투에서 이제 캐서디가 살아날 일은 섬광이 생겨야 돼.